8시 다음 분은 누구? 5개요. 네. 두 개만 더 하고 눌러줘.
구두방 있지, 1층. 그 옆으로 쭉 북쪽으로 나오다 보면은 그 지하에
그 다음 분 몇 개시죠?
4개, 4개, 8개.
4개, 4개, 8개요.
어, 그래?
좋네.
남자친구한테, 찬이한테 다 있어.
응?
이렇게 주는 거야. 동생국에 꽃게빵을 했잖아. 꽃게 먹는데 아줌마가 왜 먹냐고. 기진애들은 좀 차갑게 먹다 그러니까.
8개, 5개.
정한이가 붕어빵 판다 그래가지고 나한테 물어봐.
어? 여기. 4개요. 감사합니다.
붕어빵 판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 얘기했거든. 자기 1,500원, 1,400원.
부탁드릴게요.
오뎅 먹는 건데 줄 서야 돼요?
오뎅은 앞에서 드시면 돼요.
아, 내가
응, 어, 알았어. 거기 있어. 줄 서 있어.
응. 그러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하나? 음, 음,
야, 좋아요.
어, 몰라, 그때 그래가지고. 2,900원. 이거 900원이 있어? 아, 3,000원 있다고?
다 있어.
2,900원? 응, 응. 800원.
네, 네.
800원.
어디야? 줄? 어디 나도?
그럼 난 5시 나오는데 딱 맞춰서 가더라고.
한 개 컵, 두 개 포장.
한 개 컵 두 포장.
어,
하나 컵 두 개 포장 어느 분은?
아니지, 커피.
어, 원래 있어. 900원이야. 5,000원짜리야.
여기 컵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.
500원짜리잖아. 응.
아이고, 아이고, 종이 다시 넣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어, 그래?
네.
문이 없어.
음, 그래? 음, 음,
와.
어, 그러니까. 음, 아이고, 참 좋네.
제 남자친구한테, 찬이한테 물어봤거든.
응?
혹시 엄마가 같이 나와서 불편하냐.
감사합니다. 네, 다음 분 몇 개시죠?
네 개, 네 개, 여덟 개.
4개, 4개, 8개요.
거기다 넣으면 우리가 먹은 게 아니잖아. 어, 두 개 먹었는데.
854, 855,
8551.
851.
다 두 개 신청해놓고 했는데 옆은 안 와가지고 지금.
한마디도 안 줘. 아니잖아.